그 논문 저널들 웹사이트에 가면 에디터들이 editor view라고 해서 이렇게 올려놓는 것들이 있어요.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그 author가 그들의 아이디어나 이슈나 토픽을 실존하는 무언가와 연결시켜라 라고 돼 있어요. 이 저널에는 실존하는 현상과 이론이 혹은 실존하는 현상과 개념이 연결되지 않으면 desk reject 될 가능성이 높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단순히 이론 개발 논문이다 하면 이 저널에는 내지 않는 게 훨씬 좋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읽어보면 아, 이, 이 에디터는 뭘 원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. 보통 그 이런 여기에 보시면 요 그 웹사이트 같은 데 가면 그 되는데 여기에 지금 링크가 깨져 있네요. 링크를 한번 가지고 우리가 들어가 보도록 하게 할게요. 여기에 보시면 어, 이 how to 여기에 보면 journal article, 아, 여기에 보면은 이 Taylor and Francis에서 이제 설명하는 그 논문 저널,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저널들이 어떻게 쓰면 좋으냐라고 하는 거에 전반적인 설명을 넣은 웹사이트가 됩니다. 이 부분은 네, 이렇게 되고 그래서 그 많은 해외 저널들 부분은 리더십에 중점을 둔다. 이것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타겟하는 저널에 대한 선호 형식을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. 예를 들어서 마케팅 쪽 분들이 그 세 개 정도의 top 저널을 설정을 하는데 그 중에 하나가 Journal of Consumer Research인데 Journal of Consumer Research 같은 경우는 multiple study를 넣지 않으면 아예 안 받아줘요. 스터디 원, 스터디 투, 스터디 쓰리, 스터디 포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개의 스터디로다가 중복 검증하는 형식의 논문을 쓰지 않으면, 학술지를 쓰지 않으면 아예 그냥 에디터가 쳐다도 안 보고 바로 레, desk reject을 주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마케팅 쪽 top 저널인 Journal of Consumer Research를 하고 싶다 그러면 스터디 한 네 개, 다섯 개 이상은 한 뒤에 그거를 가지고 연구 하나를 써야 돼요. 그런데 또 마케팅 쪽에서도 그래도 꽤 괜찮은 높, 높은 순위의 저널 중에 하나가 Journal of Macro Marketing인데 여기는 실증 분석을 안 해도 되는 저널이에요. 여기는 오히려 이론적, 개념적, 논리적 흐름을 훨씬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널이거든요. 그래서 스터디 원, 스터디 투 이런 식으로 갈 필요도 없고 굉장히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탄탄한 흐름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 다음에 또 하나 예시가 뭐냐면 Journal of Behavior and Experimental Finance, 요 저널이 제가 가끔씩 그 publish하는 그 finance 쪽에서도 꽤 높은 순위의 저널인데 여기는 한 이 년 전, 삼 년 전에 에디터가 바뀐 이후에 survey, 그러니까 설문 데이터를 쓰는 거는 처음부터 그냥 무조건 데이, desk reject을 시켜요. 그리고 저널 웹사이트에 가면 거기 아예 써 있어요. 우리는 단기간에 설문으로 모은 데이터를 신뢰하지 않는다라고 써 있어요, 에디터가. 원래 그전 에디터는 그걸 다 받아줬었는데 에디터가 바뀐 이후에 그렇게 바뀌었어요. 이게 뭐냐면 저널이 내가 지금 내고 싶은 저널이 가지고 있는 선호, 선호하는 것들을 볼 필요가 있다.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라고 하면 저널 웹페이지를 가는 것이 되게 중요합니다. 예를 들어 여기 지금 링크를 좀 걸어놨는데 요 저널 링크를 가보시면 Journal Rural Studies 같은 경우도 impact factor 오 점 칠, 사회과학 쪽에서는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. 그러니까 자연과학 쪽에서는 아닐 수 있어도 공대 쪽에는 아닐 수도 있어도. 근데 여기 보면은 aims and scope 이렇게 분명히 나오죠. 그러니까 아마 이 저널 웹사이트 이렇게 먼저 가시면 가시면 이렇게 이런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. 그러면 여기 article and issue, about, publish, order, journal 뭐 이런 식으로 있는데 about 이런 데 가보시면 aims and scope, editorial board, 그다음에 journal insight, announcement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 aims and scope를 가보시면 아까 보셨던 요 aims and scope가 나오고 이 저널은 무엇을 보려고 한다. 내가 농촌학을 연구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안에 없다면, 이 안에 없다면 안 받아줄 가능성이 높아요. 여기에 보면은 뭐라고 되어 있냐면 Contemporary Rural Science uh, Societies, Economy, Culture and Lifestyle, Definition and Representation of Rurality, 뭐 그다음에 Formulation, 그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Human Interaction with Rural Environment 뭐 이런 식으로 가죠. 그러니까 여기에 만약에 되게 엔지니어링이나 technical한 게 간다 그러면 아마도 이 저널에서는 어, 우리랑 안 맞는데 이럴 수도 있을 가능성이 높은 거예요. 그러니까 aims and scope를 반드시 보셔야 되는 거고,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about 같은 데 가면 Journal Insight가 있고 editorial board가 있는데 editorial board 가면 여기에 누가 에디터인지를 볼 수가 있어요. 여기 보면 이 사람이 에디터잖아요. 그럼 에디터가 가지고 있는, 왜냐하면 에디터하고 associate editor 요 사람들이 desk를 패스시키냐 desk를 reject 시키냐 하는 과정에 관여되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이 preference를 가질 수밖에 없어요. 자기 영역에 대해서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주로 어느 영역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지를 보면 이 저널이 내가 쓰고 있는 현재 논문하고 맞는지 안 맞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저널 같은 경우도 보면 요게 Journal of Business Research, 일종의 그 비즈니스 쪽에서는 경영학 쪽에서는 그래도 꽤 높은, 상당히 높은 저널 중에 하나예요. 그런데 여기 보면 impact factor도 굉장히 높고, 자, 여기도 보면은 aims and scope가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요런 것들을 우리가 한다라고 되어 있어요.
그죠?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그래서 최근에 제가 이 저널에도 제출을 했었는데 desk reject이 이틀 만에 왔거든요. 왜냐하면 제가 하는 finance 쪽은 우리가 안 다룬다. <laughs> 이 우리가 이거 리뷰할 사람 우리 못 찾는다 하고 바로 우리 영역 아니야 라고 desk reject을 보냈어요. 그거는 뭐 논문의 quality하고 상관없이 자신들하고 안 맞는다라고 보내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걸 잘 봐야 아, 내가 이 논문에 잘 맞는지 안 맞는지가 알 수가 있는 거고, 그다음에 여기 about 같은 데 보면은 아까하고 다르게 여긴 또 그 더 많은 게 있죠. Editorial board도 있고 Journal Insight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것들을 참조해서 내가 논문, 내가 타겟하는 저널의 성향을 잘 아셔야 되는 거예요. 그리고 그 충분한 정보 수집 중에 필요한 게 뭐냐면 free sample 혹은 recent article을 보면 선호 스타일이 파악된다고 할 수가 있는데, 그러니까 최근에 여기 보면은 latest issue 이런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여기에 우리가 이게 아마 subscribed 저널이라서 해당 학교에서 지금 충남대에서 이 저널을 subscribe 하면은 full article을 다 보실 수 있을 텐데, 그게 아니라면 이렇게 abstract까지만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나 abstract만 보시더라도 여기 보면 제목하고 abstract을 보면서 아, 최근 논문들이 얘들이 어떤 거에 내가 관심을 갖고 있구나. 심지어 어, PLS 에스이엠으로도 논문을 봤네? 아니, 이렇게 간단한 구조 방정식도 이 top 저널에서 받는단 말이야. 이런 걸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다음에 그 이런 것들을 그래서 쭉 보시면 저널리스트 보시고 abstract 보시면 아, 내가 이 저널의 최신 트렌드하고 비- 잘 맞는 논문을 연구를 한다, 안 한다를 알 수가 있죠. 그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보면은 latest issue 같은 거 보면 최근에 이제 어떤 논문들을 받았는지 볼 수가 있고, 또 한 가지 뭐 간단한 팁을 좀 드리면 내가 만약에 쓰고 있는 논문 중에 systematic review를 했는데 systematic review를 가지고 또 쓰는 경우를 이 논문이 받- 이 저널이 받는가라고 이제 궁금증이 생기면 검색을 해보면 돼요. 그러면 systematic review를 가지고 했던 게 이천이십오 년에도 받아줬고요. 이천이십오 년에도 받아줬고요. 그죠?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도 받아줬고 매년 만, 종종 받아주고 있어요. 매년 하나 이상은 받아주고 있네요. 그죠? 그 얘기는 뭐냐면 아, 내가 systematic review를 가지고 이 저널에 제출을 해도 충분히 고려를 해주는구나를 알 수가 있는 거예요.